이 박사님을 소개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옛날에는 이 박사 오면은 함성도 부르고 그러더니 이제는 함성도 없네. 역사와 예술과 문화와 모든 걸 사랑하는 예술인 여러분, 정말로 2021년은 거지 같은 해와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이나 저나 모든 매사가 묶여있는 것 같지만은 다행히도 2022년도에 예술의 길을 열어준 우리 양재기 박사 결혼식을 위해서 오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습니다. 첫 번째 우리 내빈 여러분, 우리 양재기 박사한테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왜 그런 거니? 제가 그 노래 야야야를 만들었는데 야야야 노래를 우리 양재기 품바가 그 노래를 불러서 그 노래가 히트가 됐어요. 그래서 일부러 왔습니다. 혼자 오긴 뭐해서 정말 노래를 좋아하는, 정말 음악을 사랑하는 우리 여자 가수 둘 제자와 또 우리 딸, 아리따운 딸과 같이 왔으니까 여러분들이 신인 가수니까 첫 번째 나오면 함성과 사랑해 주시고, 이제 첫 번째 나오는 가수는 이름이 임은아. 이제 노래 제목은 꽃잎의 나비, 본인이 작사했고요. 노래는 뭐 내가 만들었고 음악은 우리 아들이 했습니다. 첫 번째 나오면 함성도 좀 보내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카메라맨, 카메라가 연대가 돌아갔는데 신인 가수니까 많이 좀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우리 장 박사님 부탁합니다. 첫 번째 가수는 이 박사의 2022년도 첫 번째 제자 꽃잎의 나비의 임은아 양이 나오겠습니다. 여러분 박수와 함께 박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꽃잎의 나비가 날아가서 앉더니 벌들이 날아간 자리만 냄새 맡네. 아비야 나도 너처럼 살아가고파.
세상살이 고달플 때 너무 싫어. 너만 보면 부럽더라. 인생을 살면서 쓴맛 단맛도 있다. 너는 아무 고민도 없이 행복하게 사는구나. 날아 날아 잘 날아가는구나. 꽃잎에 나비가 슬쩍 와서 앉더니 냄새만 맡고 살며시 날아가네. 나비야 너도 너도 님 찾아가는구나. 세상살이 고달플 때 너무 싫어. 너만 보면 부럽더라. 인생을 살면서 쓴맛 단맛도 있다. 너는 아무 고민도 없이 행복하게 사는구나. 멀리 멀리 잘 날아가는구나. 너만 보면 부럽더라. 인생을 살면서 쓴맛 단맛도 있다. 너는 아무 생각도 없이 행복하게 사는구나. 날아 날아 잘 날아가는구나. 날아 날아 잘 날아가는구나.
예, 박수!
고맙습니다.
아이, 수고했습니다. 예.